이야, 안녕하세요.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처음부터 텐션이 장난이 아니네요. 선배님, 저희들이 오버워치 유튜브 어워드의 사회자가 됐대요.
<laughs> 아, 야. 이거 뭐 역시 우리들의 텐션을 따라잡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건가?
이야. 에.
어?
아, 저도 정말 선배님 텐션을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 정말 가능한 분들이 없어서 저희가 여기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가 비글과 셰퍼드잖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아마 이렇게 높은 텐션으로 하는 건 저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인정합니다.
그리고 유저 여러분들도 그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저도 좋아하고 선배님도 좋아하고.
아닌가? <laughs> 아님 말고.
예, 정말 좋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여기 왜 온 거죠?
인정합니다. 오버워치 유튜브 어워드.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가 수여할 뭔가가 있는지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네.
자, 그럼 오버워치 2020 2020 어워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올해 오버워치는 많은 영상과 이벤트가 있었죠.
그래서 이 시상 리스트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올해의 영상, 올해의 패치노트, 올해의 티저 부분이 준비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 부문부터 가볼까요?
첫 번째는 역시 우리들 가슴속에 남아있던 오버워치 이벤트 매치입니다. 오!
아, 이걸 근데 제가 잘 들어가.
세워놓고 테디 수면 정리해주면서 1배. 야!
역시 가슴이 그냥 웅장해지는 장면이네요.
이야. 와, 그 정말 에이펙스 시절의 그 향기를 다시 느낄 수 없을 거라 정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느끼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아주 그냥 꽉 차네. 또 빨리 가보고 싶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 네. 정말 오버워치에는 많은 이벤트가 있었죠. 그 이벤트에 따른 스킨도 많이 나왔고.
그러네요.
예.
이번 환상의 겨울나라에선 그 새로운 모드도 나왔잖아요.
네. 오, 네네.
아, 정말 최고예요. 어?
세 번째는 역시 전하 우리 둠종의 위기였던 에코의 난이라네요.
아.
신캐다 보니 어차피 광물 잡배들이 너도 나도 하겠다며 물을 흐려놓을 것입니다. 중전마마께선 무엇이 그리 걱정이시온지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칠 것이오.
오호라! 그럼 아예 한 발 더 나아가서 옛날 겐트위안 때처럼 충이라는 소문을 저작거리에 풀어놓으면 어떻겠소?
<clears throat> 중전마마, 겐트 위안이라뇨. 솜트 위안 아니었습니까?
겐트 위한 솜이었습니다.
닥치시오!
<clears throat> 들리는 소문엔 그자도 자유롭게 날 수 있는 기술이다 하옵니다.
그거 흥미롭구만.
바다를 건너 사절단을 보내 그자가 하늘을 날지 못하도록 조공을 바치시지요.
왜 혼자 다 해먹으려고 하시오? 메르시가 그쪽에 붙을까 겁이 나오?
마마, 말씀이 지나치시옵니다.
내가 뭐 못할 말을 하였소?
마마가 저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어허!
하늘을 나는 자는 저만 날아야 합니다. 마마, 제발 도와주십시오.
어찌 이리 무엄하게 군단 말이오?
이렇게 제가
<clears throat> 아나마마, 아나마마? 예, 잘 지냈죠?
사실아니요.
요새 너무 너무 인사를 못 드려서, 아니, 그게 말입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마마. 뭐? 보여준 적이 있어야지 말이오.
그 뽕 말입니다, 뽕. 그거 계속 저한테 좀 주실 수 없으십니까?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옵니다. 그 무슨 무엄한 말인가?
뽕.
주상 전하.
전하!
그대로 앉아있어. 야밤에 웬 작당들이요.
전하의 그 소리는 아무리 들어도 적응이 아니 되옵니다.
전하, 언제나 기세가 등등하신 게 아주 보기 좋사옵니다.
내 아무리 너프를 당했어도 아직 관짝까진 안 들어갔어. 그래, 무슨 일들이요?
전하, 이번 신캐가 공격군이라는 소식에 저희의 입지가 좁아질까 걱정이 옵니다.
걱정할 게 뭐 있어? 여기 여러분 모두 천하의 재주꾼들 아니요. 이럴 때일수록 힘을 합쳐야 할 때라고 생각하오. 에코 그자와 합을 잘 맞춘다면 금화의 길은 우리에게도 열려 있어.
금화? 우리가 금화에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까?
금화에 갈 수 있다고?
그자는 삼각탄과 점착폭탄을 귀신같이 다루며 생명력이 절반 이하인 자들에게 큰 피해를 줘 기어코 킬을 올리고야만은 근성 있는 자요. 끝이 아니오. 그자의 궁극기는 일정 시간 동안 적팀 영웅을 감쪽같이 복제하여 그때그때 우리 팀에 필요한 영웅으로 활약할 수가 있어. 바로
지금처럼. 놀랐어? 내가 에코야. 나야 나. 몰랐어? 이런 바보 같으니라고.
나 진짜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데.
전하, 후보에 올랐습니다.
어? 어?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몰아내지 못해가지고 어?
네. 또 수염 없어가지고. 수염.
<laughs> 아 맞아. 다시 생각해봐도 그냥 그때 수염 진짜 붙여줬어야 돼.
아, 수염. 예.
내가 얼마나 허전했는데 뭔가 비어있는 것 같은 거야.
아,
뭔가 위험도 없고 내가 위험으로 원래 꽉 차 있는 사람이잖아 원래는.
저희도
그게 아 그렇구나.
아주 위험한 분이시죠.
<laughs> 그래.
예, 아, 정말 재밌었던 영상이었어요.
맞아요. 이 영상들 외에도 패치노트 있었죠.
네, 네.
그다음에 오디오 드라마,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요렇게 세 가지가 선정됐습니다.
자, 그럼 그 세 가지 중 어떤
영상이
선정됐을까요?
이야,
이야!
정말 저희 성우들의 연기력이 돋보였던
우와! 으아! 특히 제 연기력이 끝내줬던.
전화 뭐 그랬다고 치고, 예, 다들 잘했던 자막이 센스가 아주 넘쳤던 바로 그,
됐어요, 됐어요. <laughs> 그리고 틈틈이 나오는 자막도 아주 킬포인트였잖아요. 아, 센스 대박. 에코의 난이 선정됐습니다.
의 금이
아, 좋았어.
야, 정말 저때 그 둠피스트 한번 해보시죠.
날로 깊어져 가던 때였다.
아, 요건 진짜 아직도 적응이 안 되고 따라하지도 못하겠어요.
말씀이 좀 지나치시오.
역시 마의 그 둠종의 임팩트는 아무도 못 따라올 거라고 봐요.
일단 탱킹이 돼야 딜도 되는 것 아니겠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기다리는 건 올해의 패치 노트죠.
그렇죠.
네.
사실 그 부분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투표를 진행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후보부터 보시죠. 1번 둠피스트 막시밀리앙 패치노트.
뭐 다음에도 기회가 있지 않겠나.
아칸데 늘 하듯이 마무리를 부탁하지.
그래, 자, 숨을 곳은 없다. 파멸의 일기야!
이야, 1번 후보는 우리 안장혁 선배님과
참 신기한 일.
이번 일에 흥미가 생겨서 말이지.
막시밀리앙 성우님이셨군요. 이 막시밀리앙 이규창
뭐
그렇죠.
성우님.
이
네.
돈 냄새라도 맡은 거야.
막시밀리앙 우리 이규창 성우님의 매력적인
네.
이번은 돈 때문만은 아니야.
목소리도 있지만
예.
그래도 빨리.
저의 이 하이 텐션이 한몫하지 않았을까 예상됩니다.
네? 그만하세요. 지칩니다, 이제. 아직 지금 반도 안 했는데.
<laughs> 지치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왜 그래? 아직 그렇지 반도 안 왔지.
아, 예.
그래서 지치라고 미리. 그래서 내가 다 하게.
아, 아닙니다. 자, 텐션 올려봅시다.
<laughs> 자, 다음.
자, 좋아요.
좋아요.
다음 후보로 또 넘어가 볼까요?
그러죠.
2번 디바 트레이서의 성우 패치노트.
좋았어. 패치노트를 맞이해라. <laughs> 그거 재밌다. 패치노트를 맞이해라. 맞이해라. <laughs>
네.
네.
2번 후보는 추석 특집 영상 패치노트의 주인공 디바 김현지 성우와 트레이서 박신희 성우님의 패치노트였네요.
예. 네. 네. 아, 멋진 연기였죠. 그 초반 그 리퍼 대사 죽음을 맞이하라. 요거를 약간 따라했던 게 이 포인트가 아니었던 영상인가 생각합니다.
너무 귀여웠어. 다시 한번.
죽음을 맞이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비슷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이 영상이 발랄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발랄하지가 않잖아.
아, 그러네요.
나처럼 톡톡 튀는 매력도 아주 많이 들어가 있고.
아, 오늘 너무 통통 튑니다. 너무 통통 튀어. 아, 이 제어가 안 되는데.
아, 연말이라도 좀 통통 튀고 싶어.
아, 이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좀 점잖아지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둠종 아니십니까? 둠종 아니십니까?
아, 나 둠종이구나.
예.
자, 다음 후보를 봅시다. 3번 겐지 <laughs> 메르시 패치노트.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치카라가 미나기테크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자, 간다! 류게켄!
<laughs> 이게 뭐예요?
마음에 안 들게. 마음에 안 들어? 뭐 마음에 안 든다는 표현이야.
마음이 굉장히 안 드는데요. 아, 바로 그 패치노트. 예, 바로 그 패치 노트입니다. 아, 예. 아, 예, 좀 껄끄럽지만 오버워치에서 그 가장 많은 유저분들이 커플이 되길 원했던 바로 그 커플 영웅 겐지 메르시 패치 노트가 세 번째 후보입니다. 아, 다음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좋습니다.
샤방, 맥크리, 애쉬.
뭐 나랑 똑같구만.
어, 그래요?
<laughs> 남 탈 게 아니구만.
아유, 뭐, 아유, 괜찮아. 나름 좀, 예. 맥크리 선배님 느낌 나지 않았나요?
역시. 예.
네.
선배님, 이번 주인공은 저예요.
아, 잠깐. 오버워치에서는 네가 두목이었던가? 자, 그럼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번만은 말을 편하게 하자고.
<laughs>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생각보다 오버워치의 스토리 라인이 탄탄하다니까요, 이게.
아, 약간 이게 애증의 조합이었죠.
맞아.
애증의 조합.
맞아. 그러니까 이 유저분들이 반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생각해보니까 이건 초반에 나왔는데도 조회수가 엄청 높은 걸 보면 이 조합이 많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웃겼던 건 아무리 봐도 우리 대사를
네.
너희에게 걸린 현상금이 꽤 짭짤하다고 들었는데.
뺏긴 곽윤상 성우
아,
그건 내
맥크리의 그 대답이겠죠.
곽윤상 선배님.
대사잖아.
그 블랙워치 패치노트에서도 뺏겼거든요.
히어로라나 뭐라. 아니, 그것보다 사장님, 이거 아닙니까?
아, 우리 미안, 미안해, 맥크리.
예, 곽윤상 선배님.
아, 미안해요. <laughs> 자, 빨리 마지막 후보도 보러 가요.
약간 당하는 캐릭터인가 봐. 예, 알겠습니다.
궁금해요. 한조 대기 중.
겐지가 함께한다.
영웅 밸런스 업데이트 어떻게 생각하나 겐지.
다른 건 모르겠고 겐지 사냥 만세!
에휴.
이야, 이 겐지가 두 개나 후보에 올라와 있네.
<laughs> 이거 너무한다. 왜 두 개씩이나 올라가 있어요?
아, 저는 또 오버워치 인기 캐릭터.
욕심이야. 욕심은 여기가 있네.
오버워치를 만든, 예, 겐지를 만든 오버워치.
지야. 겐지 한조는 치트키 아니냐?
자, 그럼 이 다섯 개의 후보 중에 어떤 영상이 1위를 했을까요?
<laughs> 네. 팍!
아,
아니, 1위가.
예,
아, 나도 깜짝 놀랐어, 진짜요.
거짓말.
진짜야. <laughs> 맨날 속고만 살았나?
아, 예.
둠피스트 막시밀리앙 편이더라고요.
발음도 제대로 못하시면서.
난 내 거만 정확히 해.
와, 막시밀리앙, 막시밀리앙.
<laughs> 역시 다들 아닌 척하지만 이 둠피스트를 강하게 원하고 있는 거야.
아유, 그러니까 아,
납작해졌군.
아, 정말 소름 끼칩니다. 소름 끼쳐.
<laughs> 1위에서 5위까지만 보여주면 아쉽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래서요. 내가 몰래요. 조금 더 선정해 봤지요.
에? 고생하셨구나.
고생은 이럴 때 하라고 있는 거야. 그리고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laughs>
만약에 패치노트 영상에 상을 준다면 아마 이 영상은 연기력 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저 말고 또 누가 받을 사람이 있을까요?
예, 엄청난 연기가 있어요.
안 보죠.
게임 내에서도 오리사와 함께 자주 쓰이는 캐릭터라 그런지 저도 개인적으로 애정이 많이 가는데요. 자, 그럼 올여름을 오싹하게 만들어줄
와, 야, 이거 인정이다.
역시.
이거 그냥 정말 그냥 소름이 그냥 톡톡톡 돋네요.
네. 네.
자, 이 부분은 진짜로 두 명의 인격이 그냥 나타나신 줄.
또 다음으로 재미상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그것도 나 아니에요? 재미상이라. 쭉 봤는데 전 라인하르트 권혁수 성우님과 자리아 양유진 성우님의 패치노트의 이 장면이었습니다.
네. 네.
라인하르트는 아주 잘생기고 늠름했었지. 섹시 섹시
<laughs> 갑자기 푹 하고 나오는 그 장면이 어찌나 웃기던지.
예, 아, 물론 그 장면도 엄청나게 웃겼는데요.
네네.
전 개인적으로 아나 파라 편에서 이 파라의 궁극기가 캔슬되는 장면, 이게 이걸 재현한 게 너무 재밌어서 가슴에 확 와닿았어요.
뭐예요? 어허, 그렇구나. 유저 여러분들이 뽑은 재미상은 어떤 건지도 알고 싶네요.
자, 그 외에도 패치노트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응? 아니, 뭔데요?
바로 이 매주 목요일에 올라오는 선 넘는 티저들.
아, 맞아요.
아시죠? 예.
이게 또 이 패치노트급의 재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 자, 이 티저도 우리 유저분들에게 뭔가 기억에 팍 하고 꽂힌 게 있겠죠?
예를 들어 이런 거?
배치는 개다야, 개미는 개대박.
왜래? 킁킁킁킁킁. 중독성 있는데?
예, 중독성 있지 않습니까?
<laughs> 자, 다음 넘어가요.
예. 또 이제 이거 말고 또 색다른 매력을 느낄 만한 티저도 있었어요. 옵치가
아니, 나는 진짜 몰랐다니까요. 갑자기 몇 마디 나누더니 그런 일이 나와서. 아, 원래 계획은 그게 아니었어.
맥크리 곽윤상 야, 이거 뭐 맥크리를 하실 때랑 티저를 하실 때 그냥 사람이 완전히 그냥 딴판이시구만.
생긴 건 범죄자처럼 생겼어도 선은 지키는 사람인데 누가 알았냐?
저 구수한 사투리가.
왔다.
야, 이거 힘들 때마다 한 번씩 꺼내 봐야겠는데요?
이거 진짜 소장감이다. 예.
어? 아 참.
네.
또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는 티저 있었죠.
에이, 뭐 우리의 감성이에요. 선배님만 감성이죠. 저는 젊은이에요. 예? 왜 그러세요?
왜 그래요?
전 젊은 친구라고요.
그러지 마요.
예. 죄송합니다.
저도 그러면은 우리의 감성이 아니면 저만의 감성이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요. 우리의 감성. 예, 우리의 감성 맞습니다. 자, 우리의 감성을 자극한 티저도 있었죠.
네, 봅시다.
네.
바보구나.
야, 이거
다른 서브 탱커를 찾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테리우스.
라인하르트 성 우리 권혁수 성우님.
권혁 선생님.
하지만
야, 정말 매력이 넘치시네.
우리가 탱커 조합 근본이라고.
저 젊을 때 테리우스 목소리.
젊었을 때 뭐 주인공을 도맡아 하셨어.
예.
경쟁전 1시즌 때는 말이야.
특정.
하시면서 뭔가 감회도
네.
맞아.
있었겠지만 조금 오글오글
어린 놈의 탱커들이.
그럼
하셨겠어요?
오글오글 하신 거 아니에요?
경쟁 돌릴까?
되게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저 마지막에 웃음소리가. <laughs> 저게 뭔가 본인도 되게 재밌게 하신 것 같아요. 아, 정말
본인의 감성을 자극시켜주지 않던가요?
확실히 예, 감성 자극을 팍 시켜준 영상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우린 역시 같은 세대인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선배님, 패치 노트를 보면 또 하나의 또 하나의 또 다른 재미가 숨어 있는 거 알고 계세요?
네. 음. 음? 숨어 있는 게 또 있다고요?
네. 이 패치 노트를 보면은 이 유저분들이 남겨준 댓글을 한번 봐보세요.
성우? 응. 오.
<laughs> 예.
아.
어?
아이, 뭐야.
<laughs>
아니, 저 모발 있어요.
아니.
아, 어?
선배님, 아니, 모발 있습니다. 모발 있고요. 이건 둠피스트 말하는 거예요. 둠피스트.
알아요. 이 사람이. <laughs> 장난쳐 본 거였어요.
아, 이거 보면은 야, 이거 뭐 다들 작가 하셔도 되겠는데요?
<laughs> 뭐 다들 드립력이 그냥 이거네, 이거.
이야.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너무 재밌어서 이런 재미있는 글들을 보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어? <laughs>
안 그래요?
이거 우리 저희가 몇 명 선정해갖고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 예. 네. 예, 저희가 블리자드 쫄라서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아니면 제 사비로?
아, 사비로?
사비로? 사비?
출연료로? 자, 우선 개근상입니다. 개근상.
개근상 저 아니에요, 저?
개근상. 예.
이거 저 같은데 개근상. <laughs> 아, 저도 막 열심히 달았어요.
본인이 가져가려고. 선물 자기가 받으려고. 아, 예.
<laughs>
꾸준하게 달아주시고 또 눈에 띄게 또 달아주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누굴까요?
그분은 바로 꾸준하게 좋아요도 많이 받으시는 바로 아댕님입니다.
이야. 이거 보니까 오버워치 유튜브를 하시는 분 같은데, 이거 오버워치에 대한 열정을 봐서라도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네요.
예. 오. 다음은 정성상입니다. 정성.
정성.
예, 정성이 가득하다 해서 정성상.
그래요?
이 패치노트를 쭉 보고 난 뒤에 이 시간별로 나눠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야, 어떤 분이실까?
시간별로.
야, 그건 이 보통 정성 아니면 못한다.
이야. 예. 어?
<gasps> 야, 저거 봐. 그냥 시간별로 딱딱 그냥.
오. 아, 정성이 대단하세요. 정말 정성이 대단하세요.
대단하시네.
그분은 바로 가요루님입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가요르님, 야, 정성 대단하시다.
네, 정말 다들 오버워치를 사랑한다는 게 너무 느껴져요.
응. 아, 야, 나 다른 거 몰라도 이분한테 상 하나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
네. 네? 뭐요?
이 둠피스트 막시밀리앙 편에서 거벌머니 두피를 진화시킨다.
예. 네. <laughs>
나 이것만 있으면 안 뽑았어. 마지막을 봐.
네네. 어디.
마지막, 마지막.
추신.
야, 이건 센스다.
두피스트.
어?
두피스트. 예.
일부러 미음을 빼서 해준 거야.
예.
어?
아, 미음, 모발.
아, 모발, 모발.
모발.
어?
그래서 그 센스 있는 댓글을 단 주인공은 누구시죠?
지나가던 뱀이라는 유저분입니다.
닉네임이 지나가던 뱀이네요.
뭐 센스 넘치는 분이라 제가 특별히 선정을 했습니다.
야,
예? 저 모발 있습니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예, 모발 많으십니다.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오버워치 유튜브 어워드는 이 정도까지인데요.
네. 아,
워낙 많은 양이라 저도 너무 놀랐어요.
확실히 1년을 되돌아보면서 뭐 이야기한다는 건 쉽지가 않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유저분들이 지금까지의 오버워치부터 유저분들의 정말 센스 있는 댓글까지 정말 다시 보면서 얼마나 재밌고 유익했는지.
진짜, 진짜.
예.
아니, 우리 유저분들 다들 작가 하셔도 되겠어요. 어?
예, 내년부터 오버워치 제 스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등단하셔요, 등단. <laughs> 맞아요.
아, 근데 이벤트가 지금 끝났지만 하나 또 남아있다고, 예, 알고 있는데, 예.
아유, 내 정신 좀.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까먹는 거야.
아직도 남아있어요.
까먹을 뻔했네.
예.
네. 자, 지금 이 영상에 정성을 담아서 축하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도 굿즈 <laughs> 선물로 주신다고 합니다.
굿즈 선물.
아, 좋네요.
아, 야, 역시 우리 블리자드 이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정성을 여기서 정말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작가 실력 발휘하셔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발견 못하신 부분이 있죠?
발견하지 못한 부분이요?
네. 자, 다시 한번요. 쭉 영상을 둘러보면서 자세히 보세요.
네. 네네네네.
재미난 게 숨어 있을 겁니다.
그 어떤 거죠? 그게 힌트인가요?
네.
힌트가 그거밖에 없어요?
네. 끝! 끝!
아, 의심스럽지만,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어워드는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지금까지 겐지가 아닌 성우 김혜성이었습니다.
다들 꼭 이벤트 상품 받아가시길 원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성우 둠피스트였습니다.
에? 안장혁.
전 제 이름을 잊었어요. 전 둠피스트예요.
네, 여러분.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